다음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우리공화당 제백육십일 차 태극기 집회 예고입니다. 좌파 독재 악법 공수처 저지, 우파 괴멸 음모, 연동형 비례대표제 저지, 죄 없이 불법 인신감금 천일, 박근혜 대통령 석방 촉구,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국민의 힘으로 끌어내자. 좌파 독재 악법 공수처 저지와 우파 괴멸 음모 연동형 비례대표제 저지를 위해 우리공화당은 이십일일 토요일 제백육십일 차 태극기 집회를 낮 열두 시 삼십 분 서울역에서 일부 집회를 통해 시작합니다. 서울역에서 오후 두 시 삼십 분까지 일부 집회를 한 후 숭례문과 서울광장을 거쳐 세종로 사거리를 지나 광화문 태극기 광장까지 진격 행진을 합니다. 이 부 집회는 오후 세 시 삼십 분 광화문 태극기 광장의 세종문화회관 앞에서 진행하고 삼 부 집회는 여의도로 이동해서 다섯 시 삼십 분에 국회의사당 앞에서 시작합니다. 삼 부 집회를 위해서 랜턴, 형광봉 등 야간에 빛을 내는 물품 준비 소지하시기 바랍니다. 촛불은 제외합니다. 제백육십일 차 태극기 집회는 천만인 무죄석방본부가 주최하고 우리 공화당이 주관합니다. 집회에 앞서 당원들에게 보내는 서신을 통해서 우리공화당 조원진 공동대표와 홍문종 공동대표는 위선과 탐욕으로 집요하고 치밀하고 끈질기게 약탈하는 좌파 세력에 맞서기 위해서는 깨끗하고 용기 있고 당당하게 투쟁해야 합니다. 좌파 세력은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공수처로 입법부와 사법부마저 장악해 삼권 분립 정신의 헌법을 유린하고 대한민국의 국가 권력을 독식하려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국회 좌파연합체가 만들어내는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은 내각제와 연방제로 가는 길이며 이로 인해 자유민주통일은 요원하게 될 것입니다. 좌파 독재 정권은 좌파 독재 장기 집권과 우파 괴멸의 법적 기반을 구축해 자유민주주의를 완전히 파괴하는 체제 전복의 쐐기를 박겠다는 것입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두 공동대표는 좌파 독재 정권에 이어 좌파연합 국회로 국민의 뜻을 무시하고 국민의 민심을 짓밟고 있습니다. 좌파연합의 폭주로 변질된 국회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 국민저항권을 발동한 국민들을 고발하며 탄압의 족쇄를 채우겠다고 합니다. 국민의 대의기관인 국회가 준엄한 국민 저항권 앞에 고개 숙여 반성하지 않고 오히려 좌파 독재 정권과 같이 국민과 전쟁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국민을 위한 국민의 정치는 이미 사라졌으며 국회와 정당은 좌경화되었고 국민을 버렸습니다. 이제 국민 저항권으로 국민이 스스로 체제를 지키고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살려내야 하는 절망과 위기의 대한민국이 된 것입니다. 이십일 일은 광화문 천막투쟁 이백이십육 일, 여의도 국회 천막투쟁 이십칠 일, 박근혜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 옥중투쟁 구백구십육 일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이면 박근혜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 옥중투쟁이 천 일을 넘어서게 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어 십이월 이십사일 화요일 오후 한 시에는 무죄 석방을 촉구하는 서명부를 전달하는 일부 법원 앞 집회와 이 부 오후 네 시 서청대에서 불법 인신감금 천일 좌파 독재 정권 퇴진 국민저항투쟁을 할 예정입니다. 지독하고 잔인하게 정치 보복의 칼을 늦추지 않는 좌파 독재 정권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힘을 모아야 합니다. 국민의 힘으로 박근혜 대통령과 자유민주주의를 구출해냅시다 라고 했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비리 부정부패에 자멸하면서도 공수처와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좌파 독재 장기 집권을 위해 발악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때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정면에서 맞서 투쟁하는 우리 공화당의 총력 단결 투쟁은 대단히 중대합니다. 끝까지 싸워 결국 승리합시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 우리공화당 대변인실이었습니다.